일주일 동안 손님이 한 사람도 안 들어올 때는 죽을 것 같더라고요. 너무너무 힘들고 막 피가 빠져나가는 것 같고 살이 뜯겨져 나가는 것 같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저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제가 또 한 번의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는 도전이 된 거죠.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얘기를 축약해서, 어, 짧게 말씀을 드린다면은, 어, 저는 어릴 때 일찍 일을 시작했어요. 이 옷 일을. 어, 저는 육남매의 둘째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어, 그 시절에 우리 세대가 다들 그랬듯이, 음, 제 밑으로 남동생들이 셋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부모님들은 아들을 가르쳐야 하는 그런 상황이 또 오게 된 거예요. 어, 안 그래도 가난한데 또 아버지가 어, 병이 나셔서 이렇게 어려운 상황으로 가게 되니까 그냥 저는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옷을 만드는 의류회사에 취직을 하게 됐어요. 어, 제가 일을 그때부터 하면서 지금까지 평생 옷으로 제 업이 되는 이런 상황이, 예, 왔습니다. 어, 제가 일을 배우면서 또 기술을 다 익혔다고 생각했을 때, 음, 그때 제가 이제 많은 생각을 했었어요. 옷을 만들 줄은 아는데 그것들은 다 이제 그 회사에서 또 다른, 다른 분야의 전문가분들이 패턴을 뜨고 재단을 하고 이렇게 해서 그 옷감을 줬을 때 제가 옷을 만들 줄 아는, 이거는 완벽한 기술자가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음, 세월이 많이 지난 후에 한 구십 년도, 구십일 년, 구십 년 이 무렵에 제가 패턴을 좀 확실하게 알아야, 어, 아무 옷이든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예전에 칠십, 팔십 년대에는 의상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어, 모두가 다, 어, 웬만하면 이제 옷을 좋아하는 멋쟁이라든지 좀 부자라든지 이런 분들은 많이 맞춰 입던 시절이잖아요. 그래서 의상실도 많은 그 이대 앞을 또 갔어요. 가서 의상실에 들어가서 어떻게 하면 패턴을 배울 수 있는지 또 묻고 전문가도 찾고 이렇게 해서 이대 앞도 가게 됐고 또 어, 그분이 또, 또 청담동에 있다고 해서 또 청담동으로도 이렇게 가서 그렇게 해서 제가 패턴을 배워서 제가 이제 원단만 있으면 패턴을 떠서 옷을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할 수 있는 이렇게 기술을 가지게 됐어요. 그렇게 해서 또 직장을 계속 다녔어요. 직장 생활을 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너무 힘들고 아침부터 밤 늦도록 엄청 많은 일을 해도 부자는, 부자는 어림도 없고 돈이 모이지가 않는 거예요. 너무 힘들었어요. 힘들고 병만 들고. 그래서, 어, 또 제가 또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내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해보면은 어떨까? 그렇게 했을 때 지금처럼 살지 못할까 하는 이 생각을. 어, 그래서 또 생각하고 또 많이 이렇게 신경을 써서 옷가게를 좀 차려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옷가게를 있는 돈 없는 돈 다 털어서 이 자리에 옷가게를 냈습니다. 근데 옷가게를 오픈하고 바로 알게 됐어요. 왜 사람들이 그 빚을 내서라도 도로에 번화가에 이렇게 가게를 차리는지. 어, 여기 골목 살짝 들어오는 곳인데 그 차이가 너무 컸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어, 출발이 쉽지 않았어요. 출발이 쉽지 않았고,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또 책을 봤습니다. 장사에 관련된 이런 책들을 또 계속 사서 보고, 손님 응대하는 거, 손님의 심리, 원하는 이런 마음들, 우리가 상대방에 대해서라든지, 또 책을 그렇게 많이 보고, 어, 애를 쓰는데 또 책에서 본 것처럼 딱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어려움, 시행착오 그런 것들이 있었고, 어, 제가 아는 동생 하나도 옷가게를 하는 동생이 있어요. 그 친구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언니는 어떻게 된 게 남들이 한 십 년 동안, 음, 이 일을 하면서 그런 그 진상 손님을 다 모아놓은 것 같은 이런 걸 어떻게 일 년도 안 돼서 이렇게 다 겪을 수가 있는지 이해를 못 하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자영업에 이 경험도 없었지만은 그런 손님들 때문에 참 많이 힘들었고, 그리고 진짜 더 힘들었던 것은 어, 한 삼 일, 사 일 이렇게는 손님이 하나도 안 와도 그래도 기다리면서 <laughs> 어찌어찌 보냈어요. 근데 일주일 동안 손님이 한 사람도 안 들어올 때는 죽을 것 같더라고요. 너무너무 힘들고 막 피가 빠져나가는 것 같고 살이 뜯겨져 나가는 것 같은, 그렇게 힘들었어요. 내가 뭘 잘못하고 있길래 이렇게 아무도 들어오지 않을까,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노력하고 애쓰고 하, 그렇게 이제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일단 제가 패턴을 배워서 원단만 있으면 옷을 할 줄 아는 기술이 또 저한테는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일단 시간은 충분히 있으니까 옷을 또 원단 시장을 다니고 부자재 시장을 다니고 하면서 옷을 만들었어요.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맞춤 손님도 어, 조금씩 한두 명씩 이렇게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곳에서 자리가 좀, 음, 그렇긴 하지만 여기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정말 열심히, 아, 열심히라는 말은 제가 안 쓰려고 하는데 이렇게 자꾸 말이 나오네요. 한심이가 열 개가 되면 열심히가 된대요. 그래서 제가 어떤 성공한 분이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셔서 저도 그것에 <laughs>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정말 이곳에서 버티고 잘해나갈 수 있는 이 여러 가지의 방법들을 저 나름 생각하고, 그래서 옷을 만들기도 하고, 또 저희 손님이 이 옷에 대해서 약간씩 문제가 있을 때는, 체형에 잘 안 맞고 할 때는 제가 예쁘게 고쳐주기도 하는 그런 것까지 하면서 이렇게 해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 정말 에, 손님이 많지 않고 장사가 안 되고 그럴 때는 또 투잡, 쓰리잡도 하고, 그래 이건 사무실 삼아 내가 옷을 팔면서 돈은 다른 데서 벌어봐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고, 다른 데서 또 돈을 투잡으로 벌기도 하고, 그런데 그 부분에서도 또 계속 이렇게 투잡, 쓰리잡을 할 수 없는 이 시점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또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많은 책들을 보고 그 안에서 얻은 지식들, 또 제가 얻은 간접 경험들을 행동으로 실천해 봐야 하는 이런 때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그때부터 또, 또 신경을 쓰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는 유튜브를 해야 되는구나 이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튜브를 이렇게 시작하고 그 속에서 한 분 한 분 제 구독자가 생기면서 그분들을 봤을 때 저 너무 감사해서 뭐라고 표현을 못 하겠더라고요. 저는 지금까지 유튜브를 봐오면서 그냥 크게 생각하지는 않았어요. 나한테 도움이 되겠고 내가 또 배울 것이 있겠다 싶을 때는 구독을 누르고 또 알림을 누르고 이렇게 해서 내가 배우고 어, 계속 듣고 이렇게 했었는데, 내가 동영상을 올리고 유튜브를 시작해서 나한테 구독자가 생겼을 때 이분들의 이 감사함은 정말 그동안에 제가 생각해보지 못한 그런 큰 느낌이었어요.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떻게 내가 잘해야 할지, 어, 그래서 지금 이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유튜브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참 어려웠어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여러모로. 그래서 지금 유튜브 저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제가 유튜브를 하는데 또 이렇게 신경 써준 우리 단골 손님들, 어, 그분 중에 한 분은 유튜브를 하게 되면은 어, 제 그 유튜브 그 닉네임, 채널, 채널명의 닉네임 이쁜언니, 이 이쁜 언니를 그분이 지어줬어요. 이걸로 하라고. 그래서 아유, 어떻게 이쁜 언니라고 하느냐, 이쁜 언니들이 보면은 진짜 웃겠다고 제가 이랬더니 이쁜 언니라고 해야 된대요. 그렇게 해도 되고, 그리고 쉽고 빨리 이렇게 기억할 수 있고, 그래서 어, 이쁜 언니를 꼭 써야 된다고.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내가 해야 할 일인데 또 본인들이 그렇게 신경 써주고 그 마음이 얼마나 감사해요. 감사하고 좋기도 하고. 그래서 어, 제가 유튜브 어, 채널명이 그렇게 된 것입니다. 이쁜 언니로. 어, 진짜로 제가 이쁜 언니의 그 이름으로 정말 진실성 있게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쁜 옷, 좋은 옷, 어, 제가 중간 역할 잘 하고 저도 좋고 또 저희 구독자 여러분, 제 옷을 입는 단골 손님들, 이분들에게 정말 잘해야 된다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동안 힘들게 이 자리를 어떻게든 잘 유지하려고 어, 그 많은 책들을 볼 때 정말 한 평에서도 성공했다라는 이런 그런 책들이며 모든 책들을 다 이렇게 읽고 어, 보고, 물론 다 본대로 되지는 않지만 항상 저는 저 나름 최대한 열심히 노력하고, 그래서 앞으로도 어, 이 감사한 분들, 구독자분들과 함께 제가 더 노력하고 어, 애써서 어, 우리 저와 함께 친구가 돼서 여러분들 함께 쭉 가실 수 있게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